기포기, 밑밥, 앉는 의자, 새우 껴갖고 손 닦고 던지는 거죠. 밑밥은 여기서 말고. 기가 잡았어, 잡았어, 야, 잡았어. 으아, 뜰치 있어야 돼, 뜰치 있어야 돼. 짜잔. 자, 여러분 <laughs> 곤리도 왔습니다. 여러분, 통영의 또 낚시의 또 메카 곤리도 처음 한번 와봤는데, 여기 뭐 많은 사람들이 찾아오는 그런 유튜브 영상을 많이 봤어요. 그래서 저도 한번 요즘에 낚시가 너무 안 돼갖고 곤리도까지 한번 어떻게 다 흘려 들어왔습니다. 자, 오늘의 포인트는 바로 곤리도입니다. 곤리도에서 오늘 뭐 생명체라도 한번 낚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대상어는 일단 없습니다. 괜히 대상어 정해봐야 <laughs> 안 나올 것 같아서. 자, 어쨌든 여러분 보세요. 지금 여기 포인트 한번 보세요. 지금 엄청 깨끗한 정파제인데 사람들이 이미 다 찼어요. 저 반대쪽은 아예 사람들이 쫙 일렬로 서가지고 제가 낚시를 할 수가 없습니다. 여기서 어쨌든 근데 아무도 못 잡았대요. <laughs> 그래서 굳이 거기 껴가지고 낚시해봐야 의미가 없고, 여기서 한번 일단은 그래도 왔으니까 한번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낚시도 찌낚시입니다. 여러분 가시죠. Let's go let's go. 자, 여러분 지금 세팅이 끝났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이렇게 기포기, 밑밥, 앉는 의자, 바닷가에 정확하게 내려갔어. 자, 이럴 때 밑밥. 기가 잡았어, 잡았어, 야, 잡았어. 자, 손만 좋아. 두루 뿡. 우후, <laughs> 잡았다. 야, 드디어 잡았다. 와, 드디어 잡았어요. 이야, 씨, 물고기 잡았다, 물고기. 아, 전갱이, 전갱이. 자, 사이즈 이만합니다. 빵은 훌륭합니다, 훌륭해. 야, 여러분 드디어 이 힘든 시기에 이런 전갱이로 잡았습니다. 자, 킵, 킵. 자, 여러분 오늘의 조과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잡는 장면을 많이 못 담았어요. 왜냐면 한 마리밖에 못 잡았거든요. 옆 조사님들이 너무 많이 주고 가셔가지고. 우와. <laughs> 여러분 이거 봐요. 와, 진짜 사이즈 봐봐요, 사이즈 겁나 커요.
아, 꼬랑지가 다 들어가지도 않네요. 여러분, 얘는 고등어입니다. 고등어. 자, 여러분, 저 낚시가 일단은 낚시를 끝냈습니다. 낚시 끝냈고, 여기 보세요. 이 술 2병 해가지고 제가 민박은 여기가 곤리도라서 곤리민박을 잡았거든요. 근데 여기서 1인당 15,000원에 음식을 뭐 회도 주고 뭐 다 준다 그래가지고 일단은 한번 가보려고요. 그래서 일단 술만 이거 가지고 여기 한번 보세요. 짜잔. 자, 오늘 잡은 겁니다. 오늘 잡은 건데 어쨌든 요것도 손질을 해주신다고 하니까 한번 요거 손질 해가지고 회도 먹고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시죠. 레고레고. 자, 밥 먹으러 갑시다. 자, 여러분, 여기는 지금 코스 요리이기 때문에 지금 일단은 회부터 나왔습니다. 그래서 일단 회 먹고 그다음 뭐가 막 나온대요. 그래서 일단은 회를 먼저 먹고 그 다음에 <laughs> 제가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도 안 들어갔다.
아, 이 전갱이래요, 여러분.
여기다 한번 잡아가지고.
전갱이.
내가 먹어봐야 감성도보다 더 맛있다.
예, 한 마리. 아니, 큰 거 한 마리
겁나 맛있어. 와.
회 좋아해요. 네.
네.
그럼 큰 걸 한 마리 뜰까요?
네, 떠주세요. 진짜 달아, 달아.
아니, 어디 거보다 더 커.
엄마하고
와, 진짜 맛있구나. 전갱이 무시하면 안 되겠네.
아우. 살아있어.
우와, 대박 사건. 겁나 맛있어. 와. 전갱이 진짜 맛있네.
이거 진짜 크다.
자, 여러분, 오늘은
이거 한 마리 찍었어요.
15년 숙성 매치순과 함께 하겠습니다. 자, 짠.
내려갔다가
와, 진짜 너무 크다 이거.
와, 여러분 또 왔습니다. 짜잔. 전갱이 진짜 오늘 그냥 전갱이 파티입니다, 여러분. 전갱이 파티.
나갈 때 초썰물이라 그러거든. 초썰물. 날물에 초날물하고 중날물 나갈 때가 제일 평균적으로 조황이 제일 좋거든.
여기가요?
그런 걸 알아야 돼. 그러면 일단 중날물 지나고 마지막 말물 그때는 안 돼.
우리 매니저님 지금 경청 중입니다.
물이 지금 물이 제일 들고 나고 많이 안 돼 돼가지고.
와, 여러분, 두 번째 코스 요리가 나왔습니다. 이것도 전갱이랍니다, 여러분. 아, 사모님 요리 솜씨가, 와, 이거 전갱이 살입니다, 여러분. 와, 한번 먹어볼게요. 와, 장난 없다. 저는요, 전갱이가 이렇게 맛있는 건지 뭘 처음 알았습니다. <laughs> 이건 뭐야? 와, 이건 짱어네. 여러분, 이건 짱어예요, 짱어.
잠깐만.
저거까지 나와?
대박 사건. 너무 많이 주신 거 같아요. <laughs> 여러분, 전도 나왔습니다. 제가 기다리던 밥도 나왔습니다. 와, 지금 아니 지금 이게 너무 너무 많아. <laughs> 너무 많아.
근데 먹다가 주말에 가는데 지금 하면 내가 지금 갔었는데
같이 좀 드세요. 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맞아.
이건 우럭탕인가요? 아, 이게 볼락, 여러분 볼락탕입니다. 볼락탕. 와. 네, 코스 요리가 막 계속 나와요. <laughs>
일식집 같으면 일식 코스 요리집이야.
와.
고니가 백돌잖아. 벌써 콘리로 하면서 백돌 사람들이 곤리가 됐어.
네.
곤리.
고래섬이라 하기도 하고. 아, 예전에.
여러분 마지막 숭늉 먹으면서 마무리하려고 했는데 구이가 또 나왔습니다. 이제 그만 주세요. <laughs> 못 먹겠어요 이제.
이제
와, 여러분 이거 보세요. 와,
그리고 오늘 많이 못 해주다고 내 걱정이 됐다는 저 사람이.
와,
문어 그런 것도 빠지고 막 하니까.
눈 빠졌다고 그래.
뭐가 많이 빠졌대요. 근데 어머나, 그만 주세요. <laughs> 너무 많아요 이제. 아, 자 여러분 아주 초토화를 시키고 갑니다. 저 또 다음에 또 오겠습니다. <laughs> 너무 잘 먹고 갑니다. 아니 제가 돈을 내고 먹는 건데 꼭 공짜로 얻어먹는 듯한 느낌. <laughs> 너무 많으니까 양이 느낌이 이상해. <laughs> 돈을 내고 먹는 건데도 뭔가 마음이 불편해. <laughs> 어쨌든 너무 감사히 잘 먹고 갑니다. 아, 나 배가 찢어질 것 같아. 와, 너무 배불러. 감사합니다. 네. 자, 여러분 이거 아까 전에 제가 잡은 건데, 하나는 제가 잡은 거고 나머지는 옆에 조사님이 주신 건데, 이거 보세요. 손질을 그냥 해주셨어요. 직접 소금까지 뿌려가지고. 아, 칼질까지 다 내주셨네. 아, 어쨌든 아까 전에 그리고 전갱이 큰 거 한 마리는 또 회로 또 뜨셔서 주시고. 야, 이 정도 진짜 서비스 장난 아닙니다 정말. 자, 여러분 제가 일단 잡은 민박인데 보여드리려고, 일단은 여기가 지금 입구입니다. 자, 입구에서 들어오면 바로 화장실이 있어요. 일단은 민박이니까 그냥 되게 옛날식 그런 민박입니다. 근데 나름 청결합니다. 여기 화장실입니다, 여러분. 여기가 거실이에요. 여기 거실 보이시죠? 거실. 아, 주방. <laughs> 주방이고, 여기 냉장고 보세요, 여러분. 냉장고에 지금 저희밖에 없어가지고 이게 다 저희 겁니다. 저희밖에 없어요. <laughs> 그래서 그냥 막 넣어놨습니다. 그냥 거실 사이즈는 이 정도 됩니다. 거실 사이즈. 그리고 이제 여기가 이제 2번 방입니다. 여기 2번 방이라고 써있죠, 여러분. 2번 방. 2번 방은 좀 작네요. 좀 작습니다. 그냥 작은 방 같은 느낌이에요. 그리고 여기가 3번 방. 자, 보세요, 여러분. 3번 방. 방이 총 3개입니다. 3번 방. 여기 3번 방 꽤 넓어요. 여기 3번 방 꽤 넓고, 여기에 또 쪽방이 하나 또 있습니다. 여기가 또 방이 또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테레비도 있고. 여기가 제일 큰 방. 큰 방은 문 하나 더 있어가지고 여기 방 하나, 여기 방 하나 해서 이게 통 하나의 방입니다. 여기가 3호. 그리고 저희가 오늘 묵을 방은 1번 방.
저는 그냥 개인적으로 1번 방이 제일 깔끔한 것 같습니다. 제일 넓어요. 제일 넓고, 일단 중요한 건 여러분 여름에도 에어컨도 있고, 어쨌든 저는 여기를 뭐 지금 일부러 뭐 어거지로 홍보하는 건 아니고요. 어쨌든 저희 구독자님께서 혹시나 곤리도 혹시 오시게 되면 아, 이런 민박도 있다라는 걸 좀 알려드리고 싶어가지고, 그리고 일단은 낚시가 너무 잘 돼요. 제가 못 잡아서 그러지 <laughs> 낚시도 정말 잘 되고 주변에 잡으신 분들도 많고, 어쨌든 여기서 일단은 하루 자고 일단은 이따가 아침에 일찍 일어나가지고 제가 또 카고 해가지고 잡았다, 잡았다, 잡았어. 오, 엄청 크다. 우와.